사모님이 당화혈색소가 육 점 사가 나와요. 십이월 달에 검사했을 때.
네.
사모님 손가락으로 검사 아무리 해도 있잖아요. 잘 안 나옵니다.
어,
이천이십사 년 팔월 달에 요때도 아니구나. 이거를 당뇨를 빨리 찾아내야 합니다. 왜 빨리 찾아내야 되냐면은 당뇨 있는 분들이 당뇨 전 단계, 당뇨 오기 직전에도 이미 당뇨 합병증이 진행을 해요. 그게 제일 문제거든요. 상당히 진행이 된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제가 고혈압 있는 분들은 반드시 당뇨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하고, 그 당뇨가 많이 진행되거나 심해지기 전에 빨리 조치를 취합니다. 사모님이 지금 언제부터 당뇨, 당뇨 전, 그러니까 당뇨 올 기미가 보였냐면요. 지금 제가 검사를 보면은 사모님 검사하신 게 이천이십이 년부터 있어요.
음,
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당뇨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았어요. 당뇨 전 단계였어요. 그래서 제가 해마다 검사를 일 년에 두 번씩 한 번씩 검사를 쭉 하는데 요 당뇨 확인하는 요 검사가 해마다 수치가 점점 올라가요. 점점 올라가고 처음에 이제 수치가 오 점 팔이었다가 육 점 영이었다가 그 다음에 육, 육 점 이 됐다가 육 점 사.
음.
저 작년 십이월 달에 육 점 사까지 올라왔어요. 육 점 오부터 당뇨거든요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
아, 그래요? 어, 빨리 왔네.
다 와가지고. 근데 이제 어쨌든 다행스러운 건 뭐냐면 이제 그 당뇨 합병증이 생기는 이유가 당뇨 한 가지만 가지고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. 고혈압하고 콜레스테롤 요런 게 다 이제 같이 혈압하고 당뇨하고 콜레스테롤 다 뭉쳐가지고 이렇게 같이 다니니까 이제 사고가 터지는데, 그 전에 혈압하고 콜레스테롤은 잘 잡아줬어요.
응,
잘 잡아줬기 때문에 합병증 쪽으로는 아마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문제는 당뇨인데 당뇨를 빨리 조기에 치료를 해야 약도 끊을 수가 있어요.
음.
지금 검사를 좀 봐야 돼요. 오늘 전체적으로.
당뇨약도 지금 먹고 있잖아요?
음, 예, 예방하는 약 먹고 있죠.
어, 아, 이건 예방제약 아닙니까?
예, 예.
어.
예, 그 지금 저는 이제 목표가 이제 사모님 약 더 안 드시게 하려고 제가 지금 미리미리 다 이렇게 한 거거든요.
음, 음, 그렇죠.
예. 그 일단은 제가 오늘 저기 검사하셔도 괜찮으시겠어요?
검사 비용이 얼마나 듭니까?
검사 비용이 한 칠만 얼마쯤 나올 거예요.
아, 그럼 검사해야지.
음, 예, 그 검사 좀 제가 해볼게요.
예.
예.